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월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북한강 지류를 따라 외래식물들이 급격하게 번지고 있습니다. 외래식물 개화기를 앞두고 제거 작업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이승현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수도권 상류원인 북한강으로 흘러드는 화천천 주변입니다. 언뜻 보면 오이잎 같지만 생태계 교란 외래식물인 가시박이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대표적인 생태계 교란식물인 가시박은 이렇게 다른 식물의 줄기를 타고 자라면서 광합성을 방해하는데 가시박에 뒤덮인 식물은 서서히 말라 비틀어져 죽게 됩니다. 성인 키의 2배가 넘는 단풍잎 돼지풀까지 뒤엉켜 있습니다. 이런 생태계 교란식물은 주변 식물의 생장을 방해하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뿌리는 한 10cm밖에 안 되는데 번식률은 이 칡덩굴보다 더해요. 이 나무 올라타면 저렇게 저기 보이는 거 모양 나무 타면 저 나무가 죽어요.
번식력이 강한 외래종은 물길을 따라 번지면서 군락을 이뤄 춘천 의암호 주변에서도 우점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지어 전신주를 타고 올라가 전선까지 뒤덮은 가시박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번 자리 잡으면 자생식물들이 살아남지 못하기 때문에 하루빨리 제거해야 하는데 워낙 성장 속도가 빨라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시기를 놓친 상태입니다. 이것이 봄에 싹이 나올 때 그때 제거해야지.
제거 작업이 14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외래식물 서식지는 처음 실태조사가 이루어진 2009년 256만 제곱미터에서 지난해에는 1,507만 제곱미터로 6배가량 늘었습니다. 유해 외래식물에 대한 정부 차원의 근본적인 연구와 제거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물가도 오르고 코로나19 확산 속에 요즘 비대면으로 온라인 중고거래 많이들 하실 텐데요. 동네를 기반으로 하는 중고거래 애플리케이션에서 돈을 입금받고 물건을 보내지 않는 등 사기 피해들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윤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까운 거리의 동네 사람들끼리 중고 물품을 사고 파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고모 씨는 얼마 전 농막 컨테이너가 시세의 3분의 1 가격에 나와 있는 것을 보고 판매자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판매자는 구매 문의가 많다며 돈을 먼저 보내라고 했습니다. 사진도 보내주고 주소도 알려줬습니다. 고 씨는 이를 믿고 143만 원을 입금했지만 이후 연락이 끊겼습니다.
먼저 입금시킨 사람한테 판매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문자로만 주고받다가 자기 7시에 퇴근하는데 퇴근하면 현장에서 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보니 같은 계좌로 전국에서 비슷한 신고가 10건 넘게 접수돼 있었습니다. 중고거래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상품권이나 가전제품, 농막, 농기계까지 사기 경험을 토로하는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는 지난 2016년 7만 6천 건에서 2020년 12만 3천 건으로 5년 사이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비대면 거래가 늘고 자동차와 컨테이너, 귀금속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물품이 거래되고 있어 피해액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 사기와는 달리 중고거래는 인출 정지도 할 수 없습니다.
직접 물건을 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더치트 사이트나 혹은 경찰청 그 사이트를 이용해서 범행 계좌 혹은 연락처로 등록된 사실이 있는지를 확인 후에.
중고거래 사기는 계좌 추적을 통해 시간이 걸리더라도 검거되는 비율이 높습니다. 법원도 최근 1년 동안 상습적으로 중고거래 사기를 친 20대에게 징역 4년의 실형을 선고하는 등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지난 19일부터 20일 새벽 사이 6시간 동안 65mm의 호우가 내린 원주에서는 주택이 침수되고 도로가 파손되는 등 비 피해가 잇따라 긴급 안전조치가 실시됐습니다. 그제 새벽 2시쯤 소초면 흥양리에서는 하천변 산비탈이 무너지면서 위에 있던 카페의 구조물이 수미터 비탈 아래로 내려앉았고, 판부면 금대리에서는 계곡 주변의 마을 도로가 훼손돼 임시 안전 구조물이 설치됐습니다. 또 태장 이동 옛 미군부지에서 흘러내린 것으로 추정되는 흙탕물에 인근 주택가도 침수되면서 한밤중에 수십 가구의 주택과 차량이 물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원주시는 오늘부터 정확한 피해를 조사하겠다고 밝혔지만 갑작스러운 피해에 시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8일부터 운영해온 동해안 해수욕장들이 속초 지역 3곳을 제외하고는 어제 모두 폐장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돼 3년 만에 정상 개장한 올해 도내 해수욕장에는 어제까지 모두 663만여 명이 다녀가 지난해 497만여 명에 비해 37.4%가 늘었습니다. 해수욕장별로는 강릉 경포가 106만 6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속초 해수욕장이 86만 7천여 명, 양양 낙산이 45만 6천여 명 순입니다. 속초 외옹치, 등대 등 속초 지역 3개 해수욕장은 오는 28일 폐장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양구의 한 농장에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강원도는 인근 지역인 춘천으로 바이러스가 퍼지는 것을 막겠다며 거점 세척 소독시설을 점검하고 축산 농가에게 농장과 주변 지역에 철저한 소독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최근 집중호우로 야생 멧돼지의 바이러스가 농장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 차단 방역을 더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야생 멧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된 사례는 17개 시군에서 1,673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8월 셋째 주 강원 지역 아파트 가격 지수가 0.02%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0년 5월 둘째 주 이후 2년 3개월 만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전국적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0.09% 떨어진 영향을 받았지만 동해안 아파트 가격이 유지되면서 하락폭이 줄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강원 지역의 전세 가격 지수도 0.03% 떨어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한 주 도내에서 발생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이전 주보다 소폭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지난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코로나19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3,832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이전 주 하루 평균 확진자 수보다 300명가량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에 따라 일주일 동안 누적된 확진자 수도 2,000명 가까이 줄어든 26,800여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중학교 1학년에 집중된 자유학년제가 개편됩니다. 신경호 교육감은 1학년 1학기 때는 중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고교 진학에 3학년 1학기까지 성적까지만 활용되는 점은 고려해 1학년에 집중된 자유학기제를 1학년 2학기와 3학년 2학기에 분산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부터 교육구성원의 의견을 수렴해 내년에 1학년 2학기 자유학기제를 시행하고 2025년부터는 3학년 2학기에도 본격 운영할 계획입니다. 홍천의 한 물놀이 시설에서 물에 빠진 초등학생이 중환자실에서 40일 넘게 치료를 받다 끝내 숨졌습니다. 이 초등학생은 지난 6월 25일 태권도장 관계자의 인솔하에 홍천군 서면의 물놀이 시설을 찾았다가 물에 빠졌고 의식을 잃은 상태로 구조돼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경찰은 사고 장면이 담긴 CCTV 영상에서 학생이 뒤늦게 구조된 점과 안전요원이 학생을 발견하지 못한 점 등을 발견하고 물놀이 시설과 태권도장 관계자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냉장고에 들어가 아이스크림 100여 개를 망가뜨린 10대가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오후 5시쯤 원주시 반곡동 무인 가게에서 아이스크림 100여 개가 짓눌려진 걸 발견한 업주는 CCTV를 통해 1시간 전에 한 남학생이 웃옷을 벗고 냉장고 안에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직접 남학생을 붙잡아 경찰에 넘겼습니다. 업주는 해당 학생의 기행으로 100만 원어치의 손해를 봤다고 주장했고 원주경찰서는 해당 남학생을 재물손괴 혐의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 성금 일부를 빼돌린 모 단체의 전 총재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강릉지원은 2019년 자신이 총재로 있던 모 단체에 고성 산불 피해 복구 성금 9,700여만 원이 들어오자 이 가운데 1,000만 원을 단체의 마스크 구입 비용으로 쓴 것처럼 영수증을 위조해 빼돌린 69살 황모 씨에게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업무상 보관 중인 성금을 횡령하는 등 죄질이 가볍지 않지만 횡령 금액을 송금해 피해 회복이 이루어진 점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난 3월 산불 피해를 입은 대학생들에게 재난장학금이 지원됩니다. 교육부와 한국장학재단은 지난 3월 삼척시와 동해시, 강릉시에서 주택 반파 이상의 피해를 입은 피해 가구의 학생을 대상으로 피해 정도와 지원 구간에 따라 등록금을 차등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기간은 올 2학기와 내년 1학기 등 1년이며 지자체 피해자 명단을 기준으로 지원 심사할 계획입니다.
강원도가 접경지역 비무장지대에 조성된 DMZ 평화의 길 테마노선 6개 코스를 다음 달 13일부터 개방합니다. 평화의 길은 고성의 두 곳, 철원과 화천, 양구와 인제에 각각 한 곳씩 조성됐으며 민통선 이북의 생태와 문화, 역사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차별화된 관광 자원입니다. 참여자는 야생 동식물 보호와 안전을 위해 군인 등과 함께 이동합니다. 한국관광공사 평화의 길 누리집에서 오는 23일부터 참가 신청을 받고 참가비 10,000원은 지역 상품권으로 환급됩니다. 양구군이 지역 청년 농업인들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1인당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신제품 개발과 포장지 개발 비용 등 제품 상용화를 위한 비용을 지원하고 홍보 영상 제작이나 홈페이지 구축 등 온라인 판로 비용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18세에서 40세 미만의 청년 농업인입니다. 사업 참여를 원하는 농업인들은 사업 신청서를 작성해 양구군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설악산에서 암벽 등반을 하던 등산객이 추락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지난 20일 오전 11시 30분쯤 설악산 미륵장군봉 인근에서 50대 남성 한 명이 15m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 남성은 산악구조대에 의해 구조돼 사고 4시간여 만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암벽 등반을 하던 남성을 지탱하던 고정장치가 뽑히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 미래농업교육원이 9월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농업 비즈니스 리더 양성 과정은 농산물 브랜드 개발과 차별화 전략, 온라인 판로 개척 등 농업 경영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 버섯 품질과 가공기술 향상을 위한 주요 버섯 재배 기술도 교육합니다. 교육을 원하는 농민들은 주민센터와 농업교육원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제군이 내린천 휴게소의 상하행선 행복장터와 물류창고 사용료를 전액 감면합니다. 180개 농가가 참여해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행복장터는 코로나19로 그동안 운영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